요 금은 요 경금이라고 그래서 요 동력 큰 원석 같은 그런 금이다.
네. 어,
그래서 수민이는 금이 요 목도 금으로 바뀌었거든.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금이 튼튼하지.
네.
그래서 요 사주는 요 금이 본인 몸인데 수민 씨도 성격이 이렇게 현실적인 것 같으면서 요 사주도 명분 따지고 좀 체면 채통 따지는 스타일이야.
네. 네.
그래도 요 수가 여기 밑에 튼튼한 게 있어서 나름 이렇게 합리적인 이런 사고방식을 갖췄다.
음, 네.
그래서 이 금이 많아서 수민이도 고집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결정적일 때 소심한 데가 있다.
맞아요.
은근히 소심한데.
네.
그래서 내가 하는 쪽에서는 이런 책임감 있지, 그지?
네.
이런 성실한 면은 딱 가지고 태어났다.
음,
그래서 뭔가 막 요령 피우고 막 즉흥적이고 그런 성격이 못 된다.
네, 맞아요.
그러면서 또 이런 생각이나 의식이 조금 앞서간다.
음.
요 사주도 혼자 좀 쓸데없는 생각, 쓸데없는 걱정, 이거 은근히 많다.
좀 맞는 것 같아.
잡념 엄청 많아, 아주.
네, 맞아요. 엄청 많아요.
<laughs> 엄청 많아. 그러면 또 소심해요.
맞아요.
결정적일 때. 평상시에는 안 그래. 근데 결정 뭐 할 때 그 조심해.
네. 어, 맞아요.
고를 때는 조금 뭐 좀 이해심 같은 거, 여러 융통성 있지, 그지?
네. 네.
이런 게 조금 결여 부족할 수도 있다.
맞아, 맞아.
그래서 수민 씨도 좀 쿨한 것 같으면서도 돈 쓰는 것도 쓰는 것 같으면서도 쓰잘데없는데 돈 써요.
어, 맞아요.
이런 사주들이 좀 잘 모으다가 쓰잘데없이 돈이 나가, 이게.
네, 맞아요.
어? <laughs> 그래서 그런 것 좀 관리를 잘 해야 된다.
네.
이런 사주들은.
네.
그리고 요거 진로 보자. 진로 및 재산운. 수민 씨는 요 금이 본인 몸이고 요 목이 두 개 있지, 그지?
네. 네.
요게 재물복이다.
음,
그래서 수민 씨도 목이 재복인데 원래 이 사주도 월급 직장 있지?
네.
요 기운이 강하고 이런 나중에 개인적으로 하는 건 그렇게 강한 건 아니다.
어, 음, 네.
그래서 뭐 이런 유튜브 같은 거 있지, 그지? 그런 거는 괜찮아.
<laughs> 아, 돈,
요 물 따라서,
음,
아, 그래요? 음,
요 식신 따라서 요 수가 필요하거든. 이 금이 많다고 그랬지.
음, 네.
그래서 이런 물로 이렇게 깨끗하게 만들면 좋은 거든. 그걸 식신이라고 그래.
음, 어.
그래서 요 식신이 약간 미디어 같은 거 있지, 그지? 그런 거 하면
음,
아,
괜찮다.
음.
아, 음,
나쁜 건 아니다. 약간 뭐 이런 뭐 서비스 쪽 있지, 그지? 약간 이런 쪽도 나쁜 건 아니고, 누굴 뭐 가리키는 쪽도 그렇게 좀 있고.
아, 그래요?
지금 어떤 쪽이래?
아, 지금 그냥 아르바이트 하고 있거든요.
원래는 경리 이런 회계 같은 게 했으면 좋았는데.
네, 맞아요. 이게 했었는데, 일은 너무 재밌는데, 사람들 때문에, 예, 관뒀어요.
그래. 그만뒀어 또?
네, <laughs> 네,
이사주는 요 43, 44, 올해 45가지가 환경적으로 변화, 변동, 이동 이런 게 좀 많아지는 그런 식이다.
음, 네. 어, 네, 네, 네,
이 변동수가 딱 있거든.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들어와서 그래. 정관. 여기 보면은 이 다 금으로 이루어졌는데 여기 목하고 화만 있지, 그지?
네, 네.
목이 요 화가 정관이라는 거야. 봐봐.
음,
이 정관이 뭐야? 행정, 사무직이. 그리고 요 정재격, 재격이지.
어, 네.
재격이니까 돈 관련, 이런 회계 쪽. 그런 쪽 가면 괜찮은 건데.
음, 아,
그래서 올해까지가 변동수가 있고, 올해 요 45세는 이사주도 요 토 있지.
네, 네,
토가 요 편인이라고 그래. 올해가 요런 계모운이 들어와서 주변 인간들, 계모가 뭐야?
못 사귀고. 예.
콩쥐팥쥐 할 때 그 계모 있지.
네.
엄마. 그런 계모가 딱 그런 운이 들어왔다.
아, 진짜요?
그러니까 인간들 때문에 피곤하고,
어, 어, 그래요?
이 정신적으로 있지, 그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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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런 것도 체력적으로도 조금 스트레스 받는 게 오래돼. 그래서 요 수민 씨는 내년에 여기 불이 들어오지. 요 태양운이 딱 들어와.
네, 내년에.
그러니까 내년에 요 금이 빛이 난다. 그래서 내년 되면 조금 낫다.
우와, 뭐, 금전적으로 나온 거예요?
그리고 여기 뭐 일적으로 직장 이런 게 좋아진다.
어,
그리고 요런 토 들어오고 요런 물 들어올 때 있지, 그지?
네,
요때 그렇게 나쁜 건 아니다.
음,
그래서 요 사주는 내년 46세부터 그래도 토가 들어오면 그렇게 나쁜 거 아니야. 그래도 66세까지는 활동 제복은 살아있고,
음, 네, 우와,
음,
그래도 나름 요 3년 있지, 그지? 요 피곤하고 힘든 거 지나갔다.
네, 아, 음,
요 삼재운 요거 아주.
아, 그래요?
요 지나갔다.
음,
그래서 뭔가 갈등이 와도 또 수민 씨도 또 약간 소심해갖고 말도 못하고 혼자 또 끙끙 앓아요. 또 혼자 삭히고. <laughs> 아유. 그래서 요때 운이 나쁜 건 아니니까 그만두고 뭐 또 그렇다고 뭐 다른, 그렇다고 이 사주가 뭐 다른 특별한 재주가 있는 것도 아니야.
아, 맞아. 그런 것 같아요.
특별한 뭐 손재주가 있고 막 있지.
음,
그런 게 있는 사주는 아니다.
음,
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뭐 이런 회계나 사무실 같은 거 있지, 그지? 그런 거나 살살 이렇게 하든가.
네,
그런 거 아니면 뭐 약간 서비스 쪽 있지, 그지?
음,
그런 쪽에나 가서 뭘 조금 한다든지.
네,
그래도 음력 10월, 11월, 요때가 양력으로 다음 달 11월 달부터 1월 초 있지, 그지?
네, 네, 네.
요때 조금 뭔가 취업하려면 취업은 조금 들었고,
아, 그래요?
음,
어,
요거 안 되면 내년 음력 3월 달로 가야 돼. 그럼 한 4월 달 돼야지 딱 좋아져.
음, 음,
음,
그래서 그런 쪽으로 뭔가 또 사무직 같은 거 있죠, 그지?
네.
살살 알아봐라.
네.
그러면서 유튜브나 살살 하고 <laughs> 유튜브도 좀 적극적으로 해.
네.
하려면은 그것도 내년 되면 조금 좋아지겠다.
아, 네. 아, 진짜.
그래서 내년 딱.
혹시 공부운 같은 건 없나요? 시험운 같은 거?
요 사주는 요 토가 여기에 공부 시험운인데
네. 네.
그것도 내년 있지. 46세.
어, 내년이요?
그거 안 되면은 48세. 이때 돼야지 뭔가 시험 쪽에 이게 딱 잘.
아, 그래요?
원래 이런 사주들이 약간 뭐 아까 얘기했지, 뭐 일반 행정 이런 뭐 복지 아니면 약간 이런 뭐 보건 계열 약간 이런 쪽 가서 놀아야 돼.
음,
이 공부운이 여기 시험 기토 이게 정인운이 여기서 딱 들어오거든. 지금 이제 여기 보면 이 정인이 학자 선비 학문 공부 시험 이게 딱 그런 경우.
오, 음. 그럼 47세부터요?
그래, 51살까지가 그런 기운이 들어오는 거야.
우와.
이게 너무 늦잖아. 공부하고 또 하려면 그동안 뭐
그래도 100세 시대잖아요. <laughs> 아, 조금씩 하고는 있어요.
준비를 했나 좀? 그 조금씩 해서 될 문제도 아니야.
네, <laughs>
그 어설프게 할 것 같으면은 차라리 이게 세무 관련 쪽 있지, 그지? 세무나 회계 관련 이런 공부나 좀 해서 일단 그런 쪽으로 취업을 해버려.
네, 네.
조금씩 했으면.
아, 네. 네, 알겠습니다.
알았죠?
네,
세무사 이런 사무실이나 있죠, 그죠? 그런 회계 사무실이나 세무 사무실, 세무사 사무실 이런 쪽으로 그냥 좀 공부를 좀 했으니까 그런 쪽으로 사무실이나 지금은 그런 운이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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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네.
지금은 정관운이 들어와서 사무직 같은 거 그쪽이 맞는 거.
40,
이런 요 화 있지?
네,
정관. 요게 남편복인데 정관은 남편이지?
네.
그래서 화가 남편인데 요 사주에 남편 자리인데 아 이게 남자 자리가 이렇게 강한 것도 아니야. 수민이 연애는 하고 싶은데 어? 좀 연애는 하고 싶어. 남자는 <laughs> 만나고 싶은데 어?
근데 결혼 생각이 없기는 해요.
그게 별로 없어.
예, 예.
그러니까 결혼의 뜻도 강한 것도 아니고 어? 아니면 동갑 원숭이띠.
어, 개랑 원숭이. 어,
연상은 요 4살 위에 이런 용띠, 요런 띠가 궁합적으로는 1등급이다.
음, 음.
그리고 3살 요런 뱀띠나 아니 위로 뱀띠, 요런 띠는 궁합에 따라 좋을 수 있고 나쁠 수 있다.
3살 어린? 위로? 어, 셋, 넷. 음, 음.
그래서 남자 조금 만나려면은 내년 46세나 이런 47세 있지, 그지?
네. 네.
조금 노력하면은.
아, 네.
그렇지만 여기 주변에서 쉽지 않아요, 엮이는 게.
음,
어? 자만추 하려면 참 쉽지 않은 사주야.
아, 진짜요?
그래, 아유, 노력도 안 하고. <laughs> 만사가 귀찮다. 집순이야, 집순이. 집에 들어가면 그냥 꼼짝 말아요, 자꾸만 이거 아주.
어, 맞아. 맞아.
어? 좀 노력해요. 가만히 있으면 안 돼.
음,
그래서 그렇게 가볍게 연애도 좀 해보고. 근데 가볍게 연애가 안 돼요.
아, 네.
어? 그리고 이런 건강 있지?
아, 네.
금이 이렇게, 요 사주는 이노술이지. 금이 이렇게 많으면은. 수민 씨도 이런 소화 있지, 위장. 이거 좀 조심을 하고.
아, 네. 음,
좀 나이 먹어서 이런 관절 뼈 같은 거 있지, 그지? 이런 것도 조금 신경 써야 돼.
네. 아, 네.
그런 별면 좋다. 수민 씨도 부모님이랑 떨어져 있나?
네.
그래, 이 사주는 계속 떨어져.
음, 떨어진 게 좋은 거예요?
떨어져. 원래 상황이 그래.
음,
아버지 자리도 별로고 피곤하고, 목이 아파거든.
아, 맞아요. 네.
아버지 자리 별로거든.
음,
돈 안 나가면 천만 다행. <laughs> 그래서 혼자 좀 이렇게 있는 게 편하다.
음,
그래서 순발력 그런 거는 있는데 이렇게 또 뭔가 하면 또 열심히 하는 사주인데, 근데 사주에 토가 없으니까 있지, 그지? 뭔가 좀 끈기, 뭔가 하다가 중간에 포기가 돼요, 자꾸만.
음, 맞아요.
생각은 있는데
음,
쉽지 않은 거야.
음.
그래서 좀 너무 이상적인 걸 따라가지 말고 조금 현실적으로 좀 접근해.
아, 네. 음, 네.
잠깐만 이상만 생각하잖아? 그럼 내가 더 힘들어져.
네.
조금 현실적으로 좀 다가서라.
네.
그게 맞는 거야.
네.
현실적인 게 뭐야? 세무 관련 쪽 이런 부분.
네.
차라리 그쪽으로 취업을 해서 그런 공부를 좀 하면서 차라리 일하면서 변호사 시험 보려면 그런 데 가서 일을 하면서 그런 쪽 가서 시험 볼 수도 있잖아.
네.
또
네.
그런 자격증을 따든지 약간 그렇게 움직여.
음,
그 현실적으로 좀 가라.
네.
알았죠?
네, 알겠습니다.
그래서 열심히 해봐.
네.